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매물에서 가까운 고속도로 아이씨를 확인해 보면 대구 포항간 고속도로 북영천 아이씨에서 현장까지 거리는 이십이 킬로미터 이내가 되겠습니다. 청정지역의 전원주택 부지 또는 뷰 최고인 위치에 용도 다양한 땅을 소개합니다. 경북 영천시 자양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이천이십육 제곱미터, 평수로는 육백십삼 평인 매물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방위는 남서향입니다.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 부지나 용도 다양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청정지역의 현장까지 오는 도로는 매우 수월하게 진입할 수 있는 매물이고 남향으로 도로보다 얹혀 있어서 전경이 탁 트여 있는 곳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변에는 펜션들이 자리해 있는 곳으로 저 위쪽에 펜션들이 보입니다. 영천의 청정 허브 지역에 자리하고 있는 멋진 매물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산중턱쯤 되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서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경관이 끝내주는 곳에 자리하고 있는 매물로 마음 힐링이 저절로 되는 곳에 있는 매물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기는 매물 접한 도로 위로 지나가고 있고, 수도는 마을 수도와 지하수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상수도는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들어오는 걸로 계획이 잡혀 있다고 하네요. 그 부분은 실행이 되어 봐야 한다고 합니다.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전체의 면적은 이천이십육 제곱미터, 평수로는 육백십삼 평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경계 부분을 그물망으로 잘 어, 관리해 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물 하단 도로를 접하고 있는 위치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도로가 보입니다. 아스콘 포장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위치입니다. 이 아마 이쪽 끝부분도 일부 매물에 들어가는 위치입니다. 다시 저는 경계 부분을 한번 쭉 둘러봅니다. 매물 제일 하단에서 본 매물의 모습입니다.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자, 저는 한 바퀴를 돌고 다시 차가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매물의 현장 모습입니다. 야, 참 얹혀 있어서 전경은 정말 끝내줍니다.
이상으로 영천의 허브 청정지역에 위치해 있고 얹혀 있어서 전경이 최고인 곳에 전원주택지, 귀촌지 용도에도 잘 맞는 매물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 땅돌이티비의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